드디어 몬스터 헌터의 끝판왕 푸기. 이것만 끄면 아이스본이야. 신난다. 사실 이게 시작인데 왜 만나자마자 반말이야 이씨.
いや、
마지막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겠지. 빨리 나를 노잼지바에게 안내하거라.
大丈夫だ。
아니 왜 네가 잘 졌다고 왜 나한테 넘기냐? 짬질하네. 얘기 다니면 다야? 저래놓고 지들이 먼저 튀면서 진짜 나중에 구하러 오겠네 하면 이제 다 죽이고 나서 와가지고 역시 너가 해낼 줄 알았어 하고. 이 양심도 없는 것들. 일기단 못 간 거 억울해서 죽겠네. 무슨 군대도 아니고.
これは
드라이 아이스. 아니 왜 말려? 제가 싸운다잖아. 초사이언 3가 싸운다잖아. <laughs> 너보다 더 강한 사람이라고. 거짓말하고 있네. 이래놓고 캠프에서 그냥 가만히 서가지고 기다리고만 있을 거면서. 우와 미친. 아닌데. 분명히 지난주에도 같이 하신. Yes. 오. 저 신고 게시판 어디 있습니까? <laughs> 스킵 안 맞는 스킵 누구야 진짜. 아, 또 오프닝이냐?
さて、行くぞ。
가자. 빨리 가자. 새로운 몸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. 사냥하는 게임 맞지? 아, 사거리. <laughs> 씨. 아, 망치 사거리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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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쿵, 쿵, 와, 팍. <laughs> 와, 해머는 뚝배기라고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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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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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기.
얘 스컹크들이 죽어버렸지. 팩. 아, 진짜. <laughs> 쿵, 쿵. 아, 진짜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진짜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아이, 세상에. 와, 팩. 점프 공격. 하! 쫙, 팩. 오, 재웠다. 아니! <laughs> 재웠는데!
아우 진짜. 백. 와 미친. Yes. 안녕하세요.
아, 됐다, 이. 아우, 드디어 됐다.
뭘 마,
調査を本格化せねばならん。まずは拠点の設営が急務。
어,
先行隊の任。君たちの、さて、急ぎだが、船が到着。そうだ。
セリエ。
調査班は危険と判、油断禁物はもちろんだが、防寒の準
まずは拠点の設立と輸送経路の安全確保ですね。
한 대는 제 동생 걸로 하고.
와 미친.
프레임 72p 돌아간다는 사실.
아이고. 핸드폰 하면서 몬헌하다 죽었는데요. 여러분 이렇게 핸드폰을 하면서 게임을 하면 위험합니다. 아니 잠깐만, 왜 버프바로랑 브란토도스랑 같이 있냐? <laughs> 아니요, 아까부터 계속 붙어있어요. 미쳤네 이거.
사귀는 사이라니까요?
무슨 악어랑 악어새니? 어 뭐야, 세력 다툼이잖아.
쓰레기
연인 싸움한다. Yes.
연싸움이에요?
그렇지.
고분 싸움은 칼로 모자 이래였어.
나 이거 잡아야겠다.
빨리 나에게 빨리 물약 갖고 와. <laughs> 빨리 물약 갖고 오라고. 아이로야!
안녕.
아니 <laughs> 왜 섬광탄을 던지고 지랄이야 이씨. <laughs> 죽는다! <laughs> 섬광탄! 섬광탄! <laughs> Flashbang! 도망쳐.
그래서 모던이 미쳐 날뛰고 있잖아요.
슬링어 버스트.
단차이?
이 새끼야.
단차? 단차네?
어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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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뭐냐 이게. 아 눈사태다. <laughs> 아이 깜짝이야. 어 눈사태도 있어? 미쳤네 이거 게임. <laughs> 뭐야 갓게임이잖아. 이런 것까지 구현을 해놨다고? 아이 뭐야 세력 다툼 두 번이야? 개이득이고 쓰셔가지고. <laughs>
<laughs> 아, 다크스 좀 비싸구나. 누가 선물하면 개꿀인데 선물을 안 되죠? <laughs>
아우
내 손가락 강화하려면 다크소울.
아우 진짜. 아니 왜 버프 바로 잡고 있는데 자꾸 브란토도스 씨 와갖고 방해하고 있냐? <laughs> 와 진짜. 여러분 이게 여러분이랑 하는 몬헌이랑 같은 겁니까? 이거 하고 싶지 않다 진짜. <laughs> 왜 나만 이렇게 불행하냐? 그래 넌 포획할란다. 귀찮다. 지직. Yes. 새로운 뭐 저거.
今回の調査だが、
왜 이러냐, 그치?
お前、指揮を取る気はないか。
괜찮아요.
よろしく。
저도 지금 몬헌밖에 안 하고 있어요. 지금 게임 그게 세상 지금 할 만한 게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아이 게임 재밌게.
よし、始 めよ
와 미친! 너무 너프. 뭐야 죽었네? <laughs> 아니 와 포. 아 <laughs> 죽는다. <laughs> 아니 미친. 그걸로 혼내줘야겠구만. 니놈 혼내주려고 내가 이거 들고 온다. <gasps> 야 미친. 와. <laughs> 아이로야 꿀 좀 갖고 와. <laughs> 아이로야. <laughs> 오 됐다. Nice.
怪我はありませんか？
Good, 거의 구트만에 한 것 같은데.
探索を終えて合流し ましょう。